네, 오늘은 여러분들의 또 많이 많이 신청해 주셨던 롱슬라이드 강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롱 슬라이드가 뭐냐면 일단은 이 부분이 chainstay라는 부분이거든요. Chainstay. 이 부분에 두 발을 올리고 핸들을 이렇게 꺾으면서 이게 slick하는 겁니다. 길게 slick하는 거예요. 롱이 영어로 길다 그런 거잖아요. 그리고 슬라이드가 끌다? 인가? 아무튼 뭐 그래서 길게 끈다 라는 그건데요. 오늘은 이 트릭 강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릭이 되려면 일자 fakie 돼야 돼요. 막 이렇게 원으로 도는 fakie 아니고 이렇게 일자로 되는 이렇게 fakie 돼야 돼요. <coughs> 자, 일단은 chainstay 발을 올릴 때 너무 이 앞쪽이다 하시면 이 페달이 이렇게 발가락에 걸려서 엄청나게 아파요. 그러니까 이 끝부분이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포크 걸릴 수가 있으니까 처음에는 일단은 이 올리는 거 연습부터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딱 올리고 핸들을 무서워하지 마시고 그냥 자신있게 이렇게 세게 돌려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천천히 돌리면 이게 가다가 요렇게 돼요. 요렇게. 그러니까 너무 세게 돌리셔요. 세게 돌려서 해서 잡고 좀 천천히 끌다가 이제 돌고 싶으실 땐 이 핸들을 너무 이렇게 꺾지 마시고 살짝만 꺾으시고 몸만 살짝 기울이세요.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게 또 너무 돌아가면 한 바퀴가 완전 돌아가니까 180도 됐을 때 핸들을 살짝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꺾으세요. 그러면 롱 슬라이드가 완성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너무 엉덩이를 이렇게 빼시면 이게 앞바퀴가 들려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쭈그리시도 마시고 살짝 일어나는 정도? 일어나서 살짝 빼는 정도? 그리고 이것도 힘을 빼시고 끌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제가 롱 슬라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hainstay에 바로 올리시고 다시 하십니다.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엄청나게 어려운 트릭 롱 슬라이드를 <laughs> 강좌해봤습니다. 이제 다음에 트릭도 여러분들이 신청해주시면 제가 아주 깔쌈나게 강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막슈 픽시였습니다. 안녕!